쌍용 티볼리 앞도에 발생한 문콕의 dent입니다. 그런데 각에 찍혀서 작업이 조금 난감한 상황입니다. 로드를 일단 집어넣고 각 중심 부위를 집중적으로 공략하여 복원을 해줍니다. 각에 살짝 깊이 찍힌 dent이기 때문에 로드로 한 번에 밀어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올린 다음에 펀치로 다시 주변을 넓혀 주어서 뭉친 응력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로드를 이용하여 밀어 올리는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밀어 올리고 다시 펀치로 응력을 풀어주고 이런 작업을 수차례 반복을 해야 합니다. 이런 반복 작업은 덴트 깊이에 따라서 반복 횟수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하다 보면 dent가 작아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계속 이렇게 작아졌음에도 중심 포인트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펀치로 더 반복 작업을 하여 점점 중심 포인트를 점점 작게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해줍니다.
지금 반복 작업을 통해서 기본적인 줄무늬 라인은 맞췄지만 이제 정밀 작업을 위해서 줄무늬 각도와 거리를 조절하여 비춰보니 아직 미흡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주변에 넓게 분포해 있던 응력을 망치로 풀어주고 정밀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문. 지금 개통 중인 것 같은데 안심번호가 왜 발급돼 나한테? SK에서? 뭐? 그러니까 프로세스 어떤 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가입한 건 아는데 안심번호가 왜 발급돼?
그 안심번호가 뭔데? 그러니까 그 안심번호라는 게 뭐야? 아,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거네?
약 95% 정도 복원이 되었는데요. 더 이상은 스코프 상으로 식별이 어렵기 때문에 슈샌딩을 치고 광택제로 광을 살짝 내서 마지막 한 점까지 퍼펙트에 가깝게 복원을 하기 위해 샌딩을 하고 광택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미세하게 문콕을 당할 당시에 생겼던 살짝의 찍힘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 한 점까지 깔끔하게 복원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한 점까지 완전히 제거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주변에서 좀 이상한 부분까지 작업을 해주면은 조금 더 완벽해질 것입니다. 이상 덴트 아카데미였습니다.